영시니어처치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사랑합니다. 우리 영시니어 우리 성도 여러분, 예, 어디에 있든지 늘 건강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 주시는 축복도 가득 받아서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이렇게 저희들 인사드리면서 곧 다시 뵙게 될 것이지만 그래도 성도님들 머물러 있는 곳에서 좀 서로서로 소식도 전하고 또 인사도 나누고 그러면 좋겠다 싶어요. 저도 오다 가다 보면 우리 노권사님들 길에서 뵙기도 하고 그럽니다. 한 번씩 이렇게 뵙고 나면 얼마나 마음이 기쁘기도 하고 또 교회에서 못 뵙고 이러니까 좀 짠하기도 하고 저희들 그렇습니다. 한 분 한 분 길에서 우연히 뵙다 보면 우리 권사님들, 장로님들 얼굴이 막 떠올라요. 곧 다시 뵙게 되면 좋겠고 또 그때까지 더 건강하게 우리 옆에 계시는 우리 권사님들 또 장로님들 또 서로서로 아껴주시고 또 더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지금이 제일 사랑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. 한 번 더 인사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
영신교회 자랑인 젊은 어르신 영신은이 안녕하세요. 코로나19로 교회에 나오시지 못해 힘드시죠? 하나님의 뜻은 알 수 없지만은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임을 믿습니다. 욥이 어려운 환경에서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하는 믿음 아시죠? 기다리면 곧 코로나19가 소멸되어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친구분들과 함께 게임도 하고 식사도 하면서 천국 소망을 나누고 싶은 어머님, 아버님들의 소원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. 예배 드릴 날이 곧 올 것입니다. 영신교회가 건강한 영신교회처럼 건강하시고 곧 교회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영신의 젊은 어르신 영신 시니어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영시니어처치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어느덧 9월이 되었어요. 얼굴을 못 본 지 오래 지난 것 같아 더욱 보고 싶어지네요. 우리 영시니어 처치에게는 매주 교회에서 우편으로 말씀 묵상을 보내드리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9월을 시작하면서 새로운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짠! 요한복음 필사입니다. 요한복음을 다 필사하시면 각자 책으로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. 우리 함께 천천히 말씀도 묵상하시면서 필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시니어처치 여러분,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지내시고 우리 다시 교회에서 만날 날을 기대하겠습니다. 영시니어처치 여러분, 사랑합니다.